자, 백사십구 강 오늘 함께 하실 주제는요. 부동산 시장 규제를 피한 어, 반사이익 전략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올해 상반기 그리고 작년 하반기부터 상업용, 업무용 부동산에 대한 거래량 추이와 그리고 또한 이것으로 인해서 가격 상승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지금 전국적인 퍼센테이지만 보더라도 십육 퍼센트의 증가분, 그리고 경기 지역, 수도권 지역들은 십팔 퍼센트 이상의 거래량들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었었는데, 자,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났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주택시장에 대한 규제가 너무나도 강력하게 나타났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중에 이제 규제는 강력하게 나타나 있지만 시중에 풀려있는 유동자금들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굉장히 많이 풀려있는 상황 속이기 때문에 이 유동자금들이 아파트의 규제를 피해서 어느 곳으로 흘러갔느냐, 바로 상업용, 업무용 부동산으로 풀려나갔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규제에 대한 영향이 적기 때문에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인기가 높아졌고요. 집값 상승에 대한 피로감이 덜하기도 하고 유동자금의 수익형 부동산의 유입들이 계속해서 지속되는 상황들은 올 상반기 또 내년, 내후년까지 유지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충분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존의 부동산의 자산가들의 그런 수익이라든가 또는 자산의 규모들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삼십억 원 기준으로 잡아봤었을 때 삼십억 원 이하와 삼십억 원 초과되는 자산가들의 부동산 규모에 따라서 어, 어떤 특징이 있느냐 살펴봤습니다. 어, 삼십억 원을 기준으로 해서 뚜렷한 차이점이 나타나는 부분은 바로 상가를 보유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가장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이제 자산이 많을수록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건물이라든가 또는 상가라든가 이런 빌딩들에 대한 투자를 계속해서 선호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고, 그런 수익형 부동산을 통해서 인플레이션에 대비할 수 있는 실물자산 투자 전략을 계속 세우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다른 주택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비해서 상업용 부동산이 수익률을 더욱더 높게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자산가들이 인기를 어, 한 몸에 받고 있는 모습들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현재 장기화와 슬럼화들이 지금 계속해서 어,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상가에 있어서도 상권에 있어서도 큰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서울의 대표 번화가 상권들의 공실률들은 코로나를 피하기가 어려웠었죠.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모든 그런 공실률들이 상승하는 모습들을 살펴볼 어, 수가 있었었고, 반면에 이제 뭐 오 인 이상 집합 금지라든가 또는 열 시 이후에 상가가 움직이지 않게 되는 이런 모습들 때문에 어, 대표 번화가 쪽은 이제 공실률들이 늘어났었지만 오히려 주거지와 인접한 대규모 주거지를 배후로 두고 있는 이런 상권들의 공실률은 굉장히 흔들림이 없거나 오히려 축소되는 모습까지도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즉 생활 반경이 집 근처로 좁혀진다라는 거죠. 코로나로 인해서 집 근처로 생활 반경이 좁혀지면서 이제 대형 어, 전문 상권들보다는 이제 주거지에 연계되어 있는 상권들이 더욱더 많은 인기를 끌게 되었었고, 낮은 공실률뿐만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어, 누리실 수 있었던 지역들이 바로 대규모 주거시설들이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상권들이 인기가 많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말 고수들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상가, 상가 투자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네 가지 성공적인 상가의 투자 전략 네 가지만 잘 살펴보시면은 그렇게 또 어렵지도 않은, 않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대체 불가, 정말 대체하지 못하는 그런 상가들을 잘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희소성 있는 입지를 잘 찾으셔야 어, 공실률 걱정 없는 또 희소성 있는 이런 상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희소성 있는 입지를 찾았다면 그 상권 내에서도 뭔가 특별한 나만의 차별화된 상가를 고르셔야 되는데 고유한 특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규모라든가 면적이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조망이라든가 전망, 접근성, 또는 뭐 테라스, 외부 테라스, 뭐 지하 주차장이 너무나도 넓게 잘 갖춰져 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상권 내에 있더라도 차별화된 상가를 분명히 어, 골라야 된다. 뭐 가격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 자, 상권이 지금 현재 어, 활성화되어 있는 것보다는 앞으로 활성화될 수 있는 가능성도 꼭 잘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이제 상권이 활성화되게 된다면 프리미엄이라는 것이 붙게 되고, 결정적으로는 상권이 활성화될 수 있는 인구의 유입이라든가 주변의 생활 여건들이 더욱더 나아지는 모습들을 기대해보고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상권의 활성화 가능성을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은 활성화가 좀 안 됐다 하더라도 이미 피가 붙어있지 않는 상황에서 투자할 수 있는 전략이 세기 때문에 신속하게 그 지역들을 공부하시고 연구하셔서 선점하시는 효과를 보셔야 상가에 있어서도 차익을 누리실 수 있고 프리미엄을 붙이실 수 있고 또 수익률이 늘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상가들 너무나도 많지 않겠습니까? 어느 지역이 인기가 있고 앞으로 수요가 늘어날 것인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살펴보셔야 될 텐데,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상가들 가장 안정적으로 지금 같은 시기에, 코로나 시기에 어, 좀 공원을 끼고 있고 친환경이라는 이런 컨텐츠를 좀 잘 어, 구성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수라든가 공원들을 끼고 있는 상가, 이런 상가들, 어, 특히나 이제 대규모의 그런 배후 주거지를 끼고 있는 신도시 호수공원 상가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자, 신도시가 조성되는 데의 시간들은 기본적으로 어, 뭐 공사가 시작되고 전체적으로 이제 조성이 다 되는 데까지만 하더라도 뭐 짧게는 삼 년에서 길게는 뭐 칠, 팔 년 이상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에서는 과연 선점할 수 있는 효과를 잘 누리실 수 있을 것인가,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있는 것인가, 이걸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도시 호수공원이 위치하고 있는 친환경 상가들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쾌적한 환경뿐만이 아니라 인프라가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서는 곳이기 때문에 잘 갖춰져 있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또한 풍부한 배후 수요의 그런 근거를 가지고 어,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제 커플이라든가 가족들의 방문이 굉장히 유입량이 많아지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곳은 이제 흘러가는 그런 상가들이 아니라 항아리 상권으로서 무언가 이곳에서 집객한 후에 생활의 여건들을 계속 그곳에서 상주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긴 상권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주 시간이 굉장히 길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소비 패턴이 계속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매출액이 증가되는 그런 추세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실예로 지금 현재 뭐 일산이라든가 안산, 광교, 송도 모두 호수공원들을 위치하고 있는 어, 신도시들인데, 이곳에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들의 매출액보다 오히려 호수공원에 위치하고 있는 매출액들이 훨씬 더 높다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역세권의 상권이 다 좋은 상권이라고 말을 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죠. 이런 부분에서는. 그래서 실질적으로 매출액이 높아질 수 있는 이런 근거를 가지고 있는 호수공원이라든가 또는 어, 이런 수변공원들을 끼고 있는 상가들 굉장히 높은 매출액을 기대할 수 있다.